그래서 전체 볼트를 교체하는 것이죠. 하지만 본 작업을 위해서 반드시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셧다운 기간의 교체 작업을 기본 원칙으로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스팀이나 유틸리티 라인 등 저온저압 라인 및 안전한 작업을 할 수 있는 블록 밸브가 있는 바이패스 라인만이 작업 고려 대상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교체 작업 중 배관 내부 누설된 유체가 인체에 유해하지 않은 라인들만 고려 대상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볼트홀이 4개 이하로 있는 2인치 이하 배관은 작업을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볼트 교체를 위해 하나를 빼면 나머지 3개 볼트만이 leak를 버텨야 하기에 교체 작업 중 누설에 대한 위험성이 대단히 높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작업이 안전하다고 해서 볼트 두세 개를 풀고 가스켓까지 교체하는 작업은 절대로 금물입니다. 이번에는 볼트의 녹방지를 위해 현장에서 몰리콧이라는 것을 볼트와 너트 표면에 많이 발라주는데요. 이 윤활제의 정확한 역할 및 기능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